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AI 종합지 AI넷에 있는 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면서 새로운 소식, 신산업, 신솔루션, 신기술을 알려드려요. 이게 AI넷 박영숙 TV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영어 교육 또는 언어 교육, 언어 학습 도구가 나와가지고 구글이, 그죠? 구글 랩스를 통해서 언어 학습 이제 뭐 불어, 독어, 프랑스어, 그죠? 뭐 스페인어, 일본어, 중국어 이런 거 배울 때 엄마가 아이에게 계속해서, 그죠? 한글을 가리키잖아요. 엄마, 아빠 해봐, 따라 해봐 이런 식으로 가리키는 그 이외에 타국, 그죠? 언어 제2 외국어, 외국어를 배울 때 어떤 방법으로 배우는지 그 배우는 시스템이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그 이야기를 할 거예요. 아주 기본적으로 이제 초중고등학교에서 언어학습 도구를 사용하게 돼요. 언어학습 도구, 그거는 어디에서 사용하느냐 하면 구글 랩스에서 사용을 하는데, 우선에 여기 보면 구글이 인공지능을 활용한 새로운 언어학습을 할 수 있는 이 실험을 시작을 했고요. 이것은 구글의 멀티모달 대형 언어 모델인 제미나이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렇게 가리키는 회사가 이미 듀오링고라는 회사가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새로운 방법으로 언어를 학습하는 요런 이제 AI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학습을 한마디로 딱 하면은 상황 맞춤형 학습입니다. 이제 AI가 나오면, 그죠? AI가 카메라가 있거나 아니면 만약에 안경을 쓰거나 뭐 이렇게 시스템이 있는데, 그 상황에 내가 안경을 쓰고 렌즈를 통해 가지고 창문을 보고 있으면은 windows라고 가르쳐주고, 내가 뭘 보고 있는 그 단어, 그죠? 단어라는 게 주어죠. 명사를 우선 가르쳐줘요. 그리고 우리가 태어날 때 배우는 이런 모국어는, 그죠? 엄마를 통해서 그런마하고 뭐 얌얌 잼잼하고 <laughs> 이렇게 배우면서 하나하나 배우지만은, 외국어를 배울 때는 상황에 맞춰 가지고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어떤 거냐 하면 타이니 레슨, 이거를 틀어보면은 그 안에 이런 게 있어요. 어떤 게 있느냐 하면 예를 들어서 여권 찾기, 여권을 잊어먹었어요. 와, 여권을 잊어먹은 그 상황이 이제 나와요. 그러면 여권을 잊어먹었을 때에 우선은 여권을 잊어먹었어요 라고 경찰서에 가거나, 그죠? Lost and found 해서 뭐 물건 찾아주는데 뭐 그런 데 가겠죠. 근데 그게 한국이 아니야. 그게 저 스페인이거나 저기 뭐 러시아거나 그래요. 거기 가가지고 내가 뭘 잊어먹었는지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럴 때에 간단하게 Tiny Lesson 같은 데 들어가서 분실된 여권 찾기, 이것을 한국말로 딱 쳐요. 그러면, 그리고 러시아 말로 딱 치면은, 자, 여권을 분실한 상황에 맞는 그런 문장이 쫙쫙 나오는 거예요. 우선에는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모르겠어요. 주로 가면은 제일 먼저 묻는 게 어디서 잊어버렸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게 해운대에서 잊어버렸는지, 그죠? 아니면 수영장에서 잃어버렸는지, 아니면은 저 운동장에서 이제 어디서 잃어버렸어요? 이렇게 묻죠. 그러면 내가 처음에 해야 할 말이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 말이 짜자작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면 경찰에 신고하고 싶어요. 경찰에 알리고 싶어요. 뭐 이런 이야기도 할 수 있고, 그 상황에 딱 맞게 여러, 그죠? 문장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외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그죠? 제2 외국어, 불어나 독어나 뭐 일어나 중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우리는 처음부터 초중고등학교에서 단어부터 배워요. 그죠? 단어, 어머니, 마더, 아버지, 파더, 뭐, 저 나무이면은 트리 배우고, 이거는 북이고, 뭐, 이거는, 그죠? 모바일 폰이고, 뭐, 이거는 마이크로폰이고, 이런 식으로 이 주변에 있는 걸 다 외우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 이거죠, 이제는. 내가 그 상황에 빠지면서 구글 랩스에 들어가거나 타이니 레슨에 들어가가지고, 아, 여권 잊어버렸어요. 여권 찾는 방법, 뭐 여권, 그 상황, 그죠? 내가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화장실 찾기 이렇게만 치면은 거기에 필요한 단어 또는 문장이 쫙쫙쫙 나온다 이거죠. 그죠? 그게 러시아어로 해놓고 밑에 또 한국어로 나올 거니까 화장실은 왼쪽에, 그죠? 계단 끝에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 러시아어로 잘 해놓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만 읽으면 되는 거고 답을 해줄 수도 있는 거고 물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아무튼 이제 구어체와 속어 중심의 슬랭행이라는 것도 있어요. 슬랭행은 교과서식 언어 대신 원어민처럼 자연스럽게 말하는 법을 돕는다. 그죠? 구글은 외국어 학습은 보통 형식적인 말투 위주로 이루어진다. 속어 구어체의 실시간 대화 시뮬레이션을 통해 익힐 수 있도록 했다.
노점상과 손님의 대화, 그러니까 가게에 가가지고 이거 얼마예요? 이거 두 개 주세요. 뭐 이런 것도 있고, 친구 간에 그죠? 대화하는 것도 있고, 실제 상황으로 하면서 그게 엄청난 문어체 이거나 이런 게 아니고 아주 일반인들이 쓸 수 있는 그죠? 슬랭행이라고 요런 슬랭처럼 아주 편리한 그죠? 일상적인 그죠? 언어로 가르쳐 줍니다. 구글은 해당 기능이 때때로 존재하지 않는 단어, 부정확적인 속어, 생성할 수 없는 것도 있지만은 이제 일단은 슬랭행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카메라를 활용할 수도 있어요. WordCam이라고. WordCam은 사용자의 스마트폰 카메라를 통해 가지고 주변의 사물을 촬영하고 제미나이가 이를 인식하고 단어, 언어를 가르쳐줘요. 예를 들어서 사용자가 창문을 쳐다보면 아, window하고 딱 떠요, 여기에. 그러면 아, 저런 거는 window라고 하는구나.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보면 창에 블라인드가 있죠. Blinds라고 딱 떠요. 그러면 아, 요걸 블라인드라고 하는구나. 뭐 이렇게 보여줄 수 있어요. 이제 언어를 배울 때 무조건 초등학교, 중학교 때 book, book, 뭐 노트북, 노트북 <laughs> 계속해서 이렇게 연습하면서 단어만 외울 필요가 없다 이거죠. 당장 이제 WordCam에 들어가 가지고 그냥 쳐다보기만, 카메라 쳐다보기만 하면은 단어를 가르쳐 주니까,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지원 언어 같은 거는 지금 현재는 한국어도 되고요. 일본어도 되고 영어도 되고, 그 다음에 영어는 이제 미국식 영어, 영국식 영어, 호주식 영어 있고요. 프랑스는 프랑스 영어가 프랑스가 있고 캐나다 프랑스가 있어요. 스페인어는 라틴 아메리카 용이 있고 스페인용이 있고요. 중국어는 대만, 홍콩, 그죠? 중국어가 두 가지가 있죠. 독일어, 힌디어, 이태리어 한 20여 개를 지원합니다. 사용자는 구글 랩스를 통해서 이 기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구글 랩스를 다운받아가지고 구글 랩스에 들어가서 등록해야 돼요. 등록할 때는 뭐 이메일 넣고, 그죠? 뭐 그 전화번호를 넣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등록해서 인정을 받아야 돼요. 인정받고. 구글 측은 AI를 통해 언어 학습이 너무너무 역동적이고 너무 쉬워요. 이제 뭐 내가 <clears throat> 프랑스에 여행 가기 위해서 프랑스어를 뭐 꼬망 딸레부터 배울 필요가 전혀 없다. 그냥 이거 하나만 가져가면 돼요. 구글 랩스만 가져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mobile phone 하나만 가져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궁극적으로 사용자가 스스로 언어를 탐구하고 응용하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구글이 AI 언어 학습 3종을 공개를 한 거죠. 그죠? 이게 이렇게 하고 있는 데가 듀올링고라는 이런 회사가 있었는데 그게 도전장을 냈다. 이런 겁니다. 구글이 이렇게 언어 학습에 대한 이런 도구, 언어 도구를 만들기 시작하면 끝난 거예요. 구글이 엄청나게 돈을 넣어서 하기 때문에 영어 학습을 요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영어 선생, 저희 남편은 영어과 교수 외국인인데 외국인과 만나가지고 뭐 언어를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이 프로그램 Gemini 깔아가지고, 그죠? 구글 랩스 써가지고 금방 할 수 있어요. 예, 이렇게 이제 새로운 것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겁니다. 첫 번째는 tiny lesson 아까 보여줬죠. Tiny lesson 같이 당장 필요한 구문을 알려주는 거예요. 분실된 여권 찾기, 화장실 찾기, 가게에 가서 물건 사기, 그죠? 공항에서 뭐 하기, 이런 것들을 그냥 그 자리에서 배운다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슬랭행이라 그랬죠. 슬랭으로 가르쳐줘요. 아주 고급 언어가 아니고 아주 쉽게 익숙한 그런 표현을, 그죠? 일반인들이 쓰는 구어체, 속어 이런 거를 구사해 주는 거죠. 아주 문법적이고 뭐 고급적인 언어가 아니다. 그죠? 그래서 노점상과 손님 간의 대화, 지하철에서, 그죠? 재회한 친구 만났을 때 무슨 말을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아주 손쉽게 가르쳐주는 그 프로그램이 슬랭행입니다. 슬랭행. 그 다음에 WordCam. WordCam은 카메라를 사용하여서 주변에 있는 그 카메라 보면은 카메라에서, 그죠? 내가 창문을 보면 windows, 그 다음에 뭐 책을 보면 books, 이렇게 이미 단어를 다 가르쳐 준다 이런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언어를, 그죠? 가르쳐 주는데 tiny lesson은 이게 Spanish for scuba diving trip 가기 위해서, 그죠? 어떻게 어떤 말을 하는지 vocabulary, 스쿠버 다이빙 할 때 필요한 vocabulary 단어가 쫙 나오고 그 다음에 grammar도 나와요. 문법, 대강 뭐 문법도 설명해주고 이런 식으로 쫙 가르쳐 줍니다. 스쿠버 다이빙 여행을 갈 때 필요한, 그죠? Spanish입니다. Spanish를 아니면은 중국어인지 뭐 이태리어인지 이런 걸 다 배울 수가 있어요. 금방 그 자리에서 배울 수가 있는데 이런 거를 가지고 예, Gemini가 예, 해준다 이런 겁니다. 이것은 슬랭행입니다. 그죠? 여기 위에 있는 거는 tiny lesson 해서 내가 어디 갔을 때 당장 필요한 거 화장실 찾기, 여권 찾기 이런 거고, 그죠? 요 밑에 있는 거는 슬랭행 해가지고 아주 친구와 만났을 때 대화 좀 나누기 뭐 이런 것들을 또 가르쳐줘요. 예, 그래서 언어 배우는 것이 너무너무 쉬워진다 이제. 왜냐하면 옛날에는 우리가 뭘 가지고 시험 칠 때 계산기를 못 가지고 들어갔어요. 그러나 요즘에는 미국에서는 아이들에게 전부 계산기 다 사가지고 들어가고 SAT 칠 때 우리 아들 보니까 아주 고급, 그죠? 미적분이 되는 그 계산기를 사서, 그죠? 가지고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그거 사러 열심히 돌아다닌 기억이 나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제 아직까지는 핸드폰을 가지고 들어가서 시험을 못 친다라고 되어 있는데 조금 있으면 핸드폰 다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계산기 가지고 들어가듯이 핸드폰 가지고 들어가듯이 그래도 핸드폰을 가지고 들어가는데, 그죠? 이제 그 현장에 가가지고 현장에 가서 아까처럼 Tiny Lesson 눌러가지고 아니면은 WordCam을 눌러가지고 <laughs> 대화를 다 할 수 있어요. 언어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따로 막 그 몇 년 동안 어학연수하러 뭐 미국에 가고 뭐 이런 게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합니다. 영어 학습이 이제 완전히 달리합니다. 모국어는 엄마하고 태어날 때, 그죠? 엄마한테 잼잼, 냠냠, 뭐 엄마, 아빠, mommy 이렇게 그냥 하나 둘 단어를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주변에 있는 단어, 그죠? 이거 뭐야 하면은 이거는 뭐 코끼리지, 이거는 뭐 노루지, 이거는 고양이지 이렇게 배웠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제2 외국어는 전혀 몰라도 구글의 언어 학습 도구가 나왔어요. 언어학습 도구. 이것은 구글 랩스에 들어가서 다운받아가지고 하는 건데, 일단은 세 가지가 나왔다. 그죠? 하나는 뭐냐 하면 Tiny Lesson 해서 여권 찾기, 화장실 찾기, 뭐 물건 사기 이렇게 그 상황, 현재 상황에 따라 가지고, 그죠? 간단하게 여권 잃어버렸음 하면 여권 찾기만 누르면은 그게 필요한 문장들이 쫙 나와요. 그거 쓰면 돼요. 이제 밑에 한국말로 쓰여 있으니까 위에 거 보고 러시아어를 읽으면 돼요. 그죠? 두 번째 Tiny Lesson 다음에는, 그죠? 슬랭행이라고 했어요. 슬랭행에 들어가면 친구하고 만나가지고 대화를 나누는데, 야, 저 뭐 여자친구가 생겼다는데 여자친구에 대해서 대화를 좀 나누려는데 그것도 다 가르쳐줘요. 슬랭행 같은 데서 아주 구어체로 가르쳐줍니다. 구어체로. 이런 식으로 다 하고요. 그죠? WordCam이 있어요. 워드는 단어고 캠이죠. 카메라. 카메라가 워드를 가르쳐줘요. 내가 창문을 보고 있으면 Windows 하고 가르쳐주고, 뭐 요건 TV죠. 텔레비전 하고 다 가르쳐준다 이런 거죠. 이렇게 세 가지 언어 학습 도구가 나왔습니다. 이제는 어느 나라 제2 외국어죠. 외국어 하나 배우는데 그 나라에 가서 뭐 어학연수를 하면서 2년, 3년, 5년, 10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예. 지금 구글 랩스, 구글에서 하는 그 언어 프로그램만 다운받으면 <laughs> 전혀 문제가 없다. 여기까지 AI넷 박영숙TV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